안녕하세요, 한벌라입니다. 울트라 사고 받았던 15만원 쿠폰으로 산 이 갤럭시 프로모션 제품들이 이제서야 도착을 했습니다. 엄청 오래 걸렸어요. 근데 삼성이 좀 약은 게 15만원 줘놓고 이거를 한 번에 안 쓰면 남은 잔액이 소멸돼 버려요. 그래서 15만원 꽉꽉 채워 샀습니다. 가장 기대가는 게 이 럭키박스인데 너무 가볍다. 그리고 JBL에서 산 이제 가장 싼 헤드폰, 그리고 여기는 잡동사니인데 뭐 보조 배터리나 거치대, 마우스 같은 거. 먼저 이게 1000mAh 고속 충전이 가능한 보조 배터리고요. 이게 블루투스 마우스, 제가 마우스가 없어서 샀고요. 그리고 제가 제일 잘 쓰고 있는 스마트폰 거치대입니다. 먼저 럭키박스인데 이게 3만원에 실리콘 스트랩 케이스랑 사은품을 받을 수 있는데 정말 그지 같은 사은품을 받았네요. 빈폴 스트랩, 이거 어디다 쓰냐. 자, 어쨌든 실리콘 스트랩 케이스는 인기가 많은데 요즘 재고가 또 없다 하더라고요. 정가는 44,000원인데 럭키박스로는 3만원에 구입할 수 있었어요. 일단은 뭐 우리가 아는 실리콘 케이스에 스트랩이 달린 건데 재질 나쁘지 않고 품질 나쁘지 않고, 여기에 이제 그리고 이 부분에서 이제 길이를 조절할 수 있는데 생각보다 길이 조절이 그렇게 자유롭진 않아요. 그래서 손가락을 넣을 수 있고 한번 이렇게 끼워 보면 뭐 이쁘긴 합니다. 잘 어울리긴 해요. 실리콘 케이스 뭐 재질 나쁘지 않고 살짝 미끄럽긴 하지만 그래서 이제 스트랩이 달려 있는 거죠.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땐 이 스트랩이 조금 더 신축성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신축성이 없어서 조금 뭔가 그립감이 그렇게 좋진 않은? 그리고 이렇게 스트랩을 또 바꿔 낄 수 있는 재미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빈폴, 뭔가 이것도 밑에 가죽으로 된 게 좀 특징이긴 한데 이거 누가 살까요? 자, 교체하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그렇게 빼신 다음에 다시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스트랩에 따라서 또 분위기가 달라지기 때문에 원하시는 스트랩 구입하셔서 이렇게 바꿔 끼는 재미가 또 있긴 합니다. 뭔가 신축성이 좀 없어서 많이 아쉬운 제품이고 실리콘 케이스 자체는 품질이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울트라 자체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이 스트랩이 있어도 그립감이 썩 좋지는 않다고 전 느꼈어요. 사용했을 때 손가락을 끼고 사용했을 때 뭔가 약간 좀 그립감이 불안하다. 울트라가 워낙 크다 보니까 어차피 한 손으로 조작을 할 수 없죠. 다만 영상 볼 때는 여기 뒤에 손가락 넣고 보면은 꽤 편하긴 합니다. 카메라 같은 거 조작할 때도 글쎄요, 역시 울트라는 아무리 스트랩이 있다 해도 한 손으로 조작하기가 조금 힘들다. 다음은 블루투스 마우스인데 제가 또 마우스가 없어가지고 하나 구입을 해봤습니다. 15,000원에 구입을 할 수 있었고요. 배터리가 두 개 들어가는 블루투스 마우스예요. 뭐 특히 딱히 특별할 건 없는 마우스예요. 이거 나름 나쁘지 않더라고요. 잘 쓰고 있습니다. 다음은 1000mAh 보조 배터리인데 이게 25W 유선 충전이 되고 7.5W 무선 충전이 가능한 아주 고속 배터리예요.
내용물은 설명서와 USB C to C 케이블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이런 거 강아지한테 찌르시면 안 됩니다. 어쨌든 무게가 1000mAh라든지 꽤 묵직합니다. 여기 USB-C 포트 두 개가 들어가 있어서 동시에 충전이 가능하고 여기서 이제 배터리 확인도 가능합니다. 갤럭시 이렇게 올려보면 무선 충전 바로 되고요. 갤럭시뿐만 아니라 아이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스마트폰 올려도 충전이 바로 가능합니다. 갤럭시 워치도 되는데 애플워치는 충전이 안 되네요. 제가 제일 잘 샀다고 생각한 게 바로 이 거치대인데 각도가 자유자재로 조절이 됩니다. 이거 아주 편해요. 침대에 누워서 하기 딱 좋아요. 구성품은 거치대 딱 하나 들어가 있고요. 가격이 15,000원이었어요. 밑에 실리콘이 들어가 있어서 바닥에 딱 고정이 되고, 이게 각도가 자유자재로 되는 만큼 또 여기가 이제 굉장히 뻑뻑해요. 그래서 되게 안정감 있게 스마트폰을 놓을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이게 움직일 때도 힘을 좀 조여서 좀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 그런 거치대입니다. 예를 들면 영상 볼 때 이런 식으로 이제 놓으셔도 되고, 뭐 인터넷 하거나 웹툰 볼 때도 그냥 이런 식으로 놓고 하시면 되고요. 각도뿐만 아니라 높이도 이렇게 조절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높게 하신 다음에 핸드폰을 놔도 뭐 내려가거나 이런 거 없어요. 이렇게 조절해도 전혀 문제가 없는 아주 튼튼한 거치대입니다. 핸드폰뿐만 아니라 무거운 아이패드 같은 거 굳이 올려봐도 아주 안정성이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근데 아이패드는 굳이 여기서 올려서 쓰지 마세요. 그래서 이게 웹툰 볼 때 굉장히 편하고요. 인터넷 웹서핑 할 때도 이거 굉장히 편합니다. 손목 안전 언제나 주의하시고, 영상 볼 때 말할 거 있나요? 아주 짱입니다 이거. 마지막으로 JBL에서 나온 퀀텀 100 헤드폰인데 이게 퀀텀 라인 중에서는 제일 싸요. PC, 엑스박스, 플레이스테이션, 닌텐도 스위치, 모바일, 맥북까지 다 지원이 되고요. 디스코드 인증까지 받았습니다. 대신 무선은 안 되고 유선이 되는 그런 헤드폰이에요. 가격이 55,000원, 저렴한 만큼 구성품도 조촐합니다. 설명서와 함께 마이크가 있고요. 이게 탈부착이 가능해서 좀 더 매력이 있어요. 왼쪽 오른쪽 표시 이렇게 쉽게 나 있고, 이게 머리 크기에 맞게끔 조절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역시 유선 3.5파이 유선 이어폰입니다. 그리고 마이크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쉽게 뺐다 꼈다 할 수 있어요. 마이크 감도 꽤 괜찮습니다. 제가 실제로 써보니까 잘 들리고 좋아요. 강아지조차도 포기할 수 없는 그런 헤드폰입니다. 번외로 제가 삼성 디지털 프라자 가가지고 삼성 정품 젤리 케이스를 샀는데 가격은 16,500원이에요. 제가 이걸 산 이유는 인터넷에서 산 젤리 케이스가 카메라 부분을 막아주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삼성 정품 케이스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자, 그럼 한번 껴볼게요. 역시 삼성 정품이니만큼 갤럭시 S22 울트라에 딱 맞고요. 그리고 이 카메라 카툭튀를 막아주는 이 부분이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가격도 16,500원이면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다만 조금 아쉬운 거는 이게 좀 미끄럽습니다. 그래서 그립톡 같은 거 붙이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일반 범퍼 케이스와 달리 이 삼성 정품 투명 케이스는 범퍼가 없습니다. 그래서 떨어뜨리시면 안 돼요. 자, 어쨌든 여기까지 영상 시청 감사하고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